안녕하세요, 이사부입니다. 자, 제가 운영 중인 무료 주식방에 계신 포바이포 주주 여러분들, 자, 오늘도 실시간으로 주가 흐름 쫓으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 대응해드리는 시간 가지고 있는데, 자, 지금 포바이포 주가가 육 연속 상한가를 가다가 오늘 첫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주식 여기다 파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주가의 흐름을 주도하는 메이저 수급이 세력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대부분의 정치 테마주들은 세력주인데, 이 세력들이 야, 니들 아래에서 따라붙었던 니 개인 투자들 싹 다 빨리 주식 팔아. 지금 이거를 유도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게 유월 삼일이 대선 날짜잖아요. 이 전까지 여기에 대한 기대감을 토대로 주가를 대대적으로 이들이 들어 올리, 올려가지고 이 높은 자리권역에다가 주식을 팔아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요게 아랫자리권역에서 수없이 따라붙었던 이 개인 투자자들을 싹 다 그대로 달고 주가를 이렇게 올려버리면은 이들이 여러분들 이렇게 높은 자리권역에다가 주식을 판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수많은 개인들이. 이 주가가 올라가는 수급상의 논리가 뭡니까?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해야지만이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건데, 만약에 이 조정 없이 다이렉트로 세력들이 주가를 쭉 올려가지고 이렇게 윗자리 권역에다 세력들이 조금 팔라고 하면은 주가가 흔들릴 거 아닙니까? 그럼 이 아래에서 따라붙었던 개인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주식을 싹 다 갖다 팔 거 아니에요. 그럼 주가가 꼬꾸라진다라는 겁니다. 이 윗자리 권역에서. 그럼 주가가 올라가는 수급상의 논리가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해줘야지만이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 세력들도 비싼 자리 권역에다 주식을 팔아먹기 위해서라도 이 높은 자리 권역에서 터져 나오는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매수로 이 높은 자리에서 싹 다 받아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아파진다라는 겁니다. 지금 주식을 여기에서 조정을 이렇게 크게 주면서 개인들을 미리 이 아랫자리 권역에서 수없이 달라붙었던 개인들을 미리 털어내야지만이 주가를 나중에 올렸을 때 나올 개인들의 차익 실현 매도세가 최소화가 된다. 주식을 가볍게 들어 올리면서 나중에 유월 삼일 전에는 세력들도 주식을 팔고 이탈을 하겠지만, 그때 주식을 좀 더 가볍게 움직여내기 위해서 주식을 미리 지금 이렇게 개인 투자들의 매도를 유도를 하고 있는 거고, 정확하게 오늘 개인들이 지금 어마무지한 물량을 팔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핵심이 뭐냐면은 개인들이 주식을 파는 건 여러분들 상관없어요. 왜냐면 지금 주식을 바닥에서부터 육 연속 상한가를 내보내면서 주가를 들어, 들어올린 수급의 주체가 세력이고, 지금 이 세력들이 이 바닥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을 했잖아요. 이들이 주식을 결국은 올리는 이유는 이 바닥권에서 매집한 요 물량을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 주가를 지금 들어 올리고 있는 건데, 오늘 이 장대 음봉 조정이 나오는 과정에서도 이 세력들이 주식을 판 흔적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지금 주식이 바닥 대비 많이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안 팔고 있다라는 것은 더 비싼 자리권역에다 이들이 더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서 나중에 이런 자리권역에다 주식을 팔아먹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들이 주식을 팔 이유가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판 흔적이 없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계속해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절대로 하나 간과하지 말아야 될 사실, 지금 주식이 이 전고점을 싹 다 돌파해내면서 주가가 계속해서 올라갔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전고점 돌파에 따른 매물 소화가 단 한 차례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죠? 이 주식이라는 것은 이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하면 항상 매도세가 쏟아져 나오기 마련입니다. 매물이. 근데 주식이 매물이 쏟아지지 않고 주가가 연속으로 계속해서 올라갔던 이유가 이 세력들이 주식을, 그죠? 이 전고점 매물 소화를 하는 과정을 한 번만 거치기 위해서 가장 높은 전고점이 이 자리잖아요. 이 자리까지 정확하게 들어 올려가지고 매물 소화를 한 번만에 끝내기 위해서 주식을 이까지 들어 올린 다음에 지금 조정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미리 시나리오를 써드리지만 이거 조정이 여기에서 하루 만에 끝날 수도 있고 한 번 더 장대 음봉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랑곳하지 말고 들어가시, 들고 가십시오. 여러분들 주식 지금 이거 상승한 것에 대한 조정 요만큼 들어왔어요. 이렇게까지 이만 원 아래까지도 주가 내려와도 상관없습니다. 세력들이 주식을 들고 가는 한은 여러분들 주식 끝까지 들고 가셔도 되고, 여러분들 유월 삼일까지 주가 대대적으로 폭등시킬 가능성이 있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대선 국면으로 본격적으로 접어들면서 유월 삼일 선거일까지는 지금 주가가 대대적인 폭등 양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여러분들 이 포바이포 상장이 되고 나서, 그죠? 가장 높은 고점 영역이었던 오만 사천팔백 원 라인까지도 주가 돌파해가지고 오십이 주 신고가 낼 수 있습니다. 충분히 낼 수 있어요. 왜? 세력들이 마음 먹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바닥에서부터 육 연속 상한가를 낼 정도로 매수세를 지금 강화를 시켜놨고 물량 다수를 세력들이 싹 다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을 이렇게 대단위로 움직일 수가 있는 거예요. 부디 이런 사실을 잊지 마시고 나는 어느 자리권역에서 주식을 팔아야 되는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 포바이포가 이재명 후보가 대선 출마를 한 이후에 첫 일정으로 지난 십사일에 이 주가가 정확하게 뛰쳐 올라가기 시작한 날짜가 여러분들 언제입니까? 정확하게 사월 십사일이죠. 사월 십사일 상한가를 내보냈던 재료가 바로 이 재료라는 겁니다. 사월 십사일. 그죠? 이 포바이포가 이재명 후보가 대선 출마 선언을 한 이후에 첫 일정으로 에이아이 반도체 팹리스 기업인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하면서 그때부터 주가가 점상한가로 날아가기 시작을 했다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면은 이 포바이포가 이 퓨리오사 에이아이의 일 차 협력 업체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그죠? 이 윤 전 대통령 파면 이후에 대한민국 정국이 지금 조기 대선 국면으로 접어들면서 이 이재명 후보가 차기 대권에 가장 가깝다라는 그 기대감에 주가가 덩달아서 지금 뛰기 시작을 해가지고 육 연속 상한가를 갔다라는 겁니다. 그죠? 지금 그러면서 이 에이아이 관련 정책 이게 쏟아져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은 게 뭐냐면은 이재명 대선 예비 후보가 이 에이아이 투자 백조 시대를 열겠다라는 첫 공약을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첫 공약이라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가져요. 지금 이 이재명 후보가 에이아이 관련 이 정책을 첫 공약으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제 보수 쪽 인사들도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이 에이아이 공약을 갖고 나올 겁니다. 그러면서 대대적인 에이아이 규제 완화 역시도 약속을 할 거라는 거예요. 이미 이재명 후-, 대표가 먼저 제시를 했죠. 이 에이아이가 세계 경제의 판도를 바꿀 게임 체인저라고 평하면서 차기 정부가 이 에이아이 관련 예산을 선진국을 넘어서는 수준까지 증액할 방침이라면서 폭발적인 지원 약시도 지금 약속을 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이 한껏 커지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지금 혹자들은 주식을 지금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죠? 주식을 들고 계시니까 불안한 거예요. 그냥 객관적으로만 딱 놓고 보십시오, 여러분들. 지금 이 주가가 약 육천 원 라인에서부터 쉼없이 올라가지고 삼만 이천 원까지 또 주가가 돌파를 했습니다. 그죠? 주가가 거의 다섯 배 상승을 했어요. 다섯 배. 불과 일, 이 주 새에 다섯 배 오르고 나서 첫 조정만 들어왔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많이 지금 주가 빠진 거예요? 빠진 것도 아니에요. 이번 조정 한 번만 더 견디고 나잖아요. 바닥에서부터 올라온 이 폭만큼의 상승세가 뒤에서 다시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 뭘 근거로? 주식이라는 것은 결국 수급의 논리에 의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데 이 수급의 논리상 물량 다수를 보유하고 있는 세력, 여기 여러분들 지금 개인 보유 수량 보세요. 수급의 삼 대 주체가 외국인, 개인, 기관입니다. 근데 이런 정치 테마주들은 큰 자금을 굴리는 외국인과 기관이 주가의 흐름에 별 관여를 하지 못해요. 이렇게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이들은 이 정치 테마주 매매를 못한다라는 거예요. 먼저 외국인 한번 이 보유 주식 수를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들. 주가의 흐름을 죽었다 깨나도 이렇게 들어 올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외국인 보유 비중이 지금 영 점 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 이 포바이포라는 주식을 외국인이 들고 있는 비중이 일 퍼센트도 안 된다라는 말이에요. 즉 이들이 바닥에서부터 점상한가로 시작을 해가지고 육 연속 상한가를 내보내기 위해서는 외국인들이 가진 주식 수가 너무도 부족하다라는 겁니다. 백 퍼센트 유통물량 중에서 채 일 퍼센트 남짓한 주식 수 가지고 여러분들 이 정도 주식 수만 보유를 했는데 주가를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주식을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위해서는 백 퍼센트 유통 주식 수 중에서 절반, 오십 퍼센트에 준하는 물량을 손에 쥘 수 있어야지 많이 주가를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절대적인 보유 수량 자체가 너무 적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외국인이 아니면은 기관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기관 보유 수량 한번 보세요. 기관 보유 수량. 주가는 어마무지하게 올라갔는데 기관은 매매 동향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들. 이게 지금 파란색 선이 기관 보유 수량인데 매매 동향 자체가 없잖아요. 오히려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들도 주가의 흐름에 전혀 관여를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외국인도 아니고 수급의 논리상 기관도 아니면은 누구 남습니까? 개인밖에 안 남잖아요. 이 개인 중에서 여러분들 저희도 개인이잖아요. 근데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들은 자금력이 딸리고 물량 결집이 안 되기 때문에 주식을 이런 식으로 대단히 폭등세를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상한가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럼 개인 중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주가 대단히 상승세를 만들 수 있는 개인은 누구밖에 없냐면은 바로 세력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세력들은 우리 같은 일반 개인하고 뭐가 다르길래 도대체 이렇게 주가 대단히 상승세를 만들 수 있느냐? 세력들은 서로 얼굴도 알고 소수의 인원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자금력까지도 어마무지하게 빵빵합니다. 이들끼리 서로 딱 약속하고, 야, 장 시작하면은 삼십 퍼센트 상한가에다가 매수세 최대한 집어넣어가지고 이거 상한가 딱 만들어. 그리고 여기 물량 잠궈. 이러면 점상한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를 몇 날 며칠 이어서 해주면은 주가 대단히 폭등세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정확하게 포바이포라는 이 세력주, 정치 테마주, 그 중에서도 이재명 관련주를 지금 매매를 하고 계신 거고, 이 세력들이 수급의 논리상 주식을, 주식이 이렇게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을 하나도 팔지 않고 그대로 갖고 있다라는 것은 더 비싸게 주식을 나중에 이들이 올려가지고 팔아먹을 생각을 하고 있는 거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주식을 바닥에서 이 엄청난 거래량들을 터뜨리면서 쓸어 담은 이 물량을 주식을 팔아먹지 않는 한은 여러분도 주식을 들고 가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개인들만 주식을 팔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같은 개인만 지금 무섭다고, 단순하게 무섭다고 주식을 팔면은 여러분들 나중에 후회하는 수가 있습니다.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들 추가적인 조정이 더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번 주 동안. 하지만 아랑곳하지 말고 주식 그대로 들고 가셔도 됩니다. 여기 지금 장대 음봉 나고 나서 곧바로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다시 올릴지 아니면 추가적인 조정을 줄지는 세력들의 의지예요. 하지만 이 과정에서도 이들이 주식을 팔지 않고 있다는 것은 분명히 주가를 추가적으로 들어 올릴 그 의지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부디 이런 흐름을 이해하시고 주식 여러분들, 제가 누차 당부의 말씀 드려요. 내가 이 포바이포 주식을 단 한 주라도 들고 있다 이러신 분들은 일단 제가 운영하는 무료 주식방으로 일단 들어오십시오. 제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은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같이 이 포바이포 주가 매매 대응해드리고 있어요. 최고점에다 주식 갖다 팔아드리려고. 이거 주식 올라가는 이게 아마 유월 삼일 선거일 전까지는 분명히 세력들이 주가 올려가지고 팔아먹을 거라는 겁니다. 그 세력들이 주식 바닥권에서 매집한 물량을 팔아먹는 자리가 진짜 고점이 나오는 자리고, 이 최고점이 나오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빠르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어디서? 제 무료 주식방에서. 그러니까 내가 이 포바이포 주식을 단 한 주라도 들고 계신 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지금 당장 제 방이 열려 있을 때, 지금 제 방에 들어올 수 있을 때, 여력이 있을 때 지금 들어오시라는 겁니다. 제가 실시간 매매 대응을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여기 세력들이 이탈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말씀을 드리면은 거기다가만 주식을 팔면 되지 이 전까지는 주식 팔지 마시라는 거예요. 안 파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시작했어요. 이제 시작. 상한가를 여섯 번이나 올려 붙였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조금 올리고 주식을 말려는 게 아니에요. 이번에 정말로 큰 돈 벌 기회가 생겼을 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원할 수 있는 수익률들 싹 다 챙겨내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무료 주식방 들어오시는데 뭐 고민할 게 있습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들어오시라는 거예요. 혹시나 혹시나 주가 조정이 오히려 크게 들어온다? 그러면 제가 이거 추가 매수 내지는 신규 매수 타이밍까지도 잡아드릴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 주식을 덜 들고 있거나 안 들고 계신 분들은 내가 이번 올 상반기 때 정말로 큰 수익을 내보겠다? 이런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제 무료주식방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정확하게 제가 드리는 타점에서 주식들 쓸어 담으셔가지고 세력들이 주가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탈하는 자리, 바로 주가 최고점이 나오는 그 자리권역에서 제가 신호를 드리면은 거기다가만 주식을 갖다 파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주식 계속해서 들고 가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서 이런 분석이 안 되기 때문에 맨날 개인 투자들이 깡통을 차고 돈을 못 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큰 돈 벌 기회가 생겼을 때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는 거예요. 어떻게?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으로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무료식방 들어오시는데 고민할 게 뭐가 있습니까? 무조건 들어오세요. 여러분들은 손해볼 게 일도 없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자, 화면 상단에 보시면은 핸드폰 번호 하나 떠있죠? 그죠? 저게 제 개인 핸드폰 번호인데 이 번호로 문자로 사부 딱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사부 딱 두 글자. 그러면은 그 문자 확인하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를 다 전달드릴 거예요. 그럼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쉽죠? 다시 한번 어떻게 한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다시 문자로 링크 전달 드리니까 그거 누르셔가지고 바로 입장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겁니다. 제가 소통 목적에서 운영하는 무료식방이니까 그냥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가만히 계시면은 매일 아홉 시 땡치고 장 열리면 여러분들 지금 보유하고 계신 이 포바이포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지침드리고, 자, 그럼 더 중요한 거, 제가 증권사에서 오랫동안 일을 했던 사람인데 그날그날마다 이 증권가에 실시간으로 도는 찌라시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저방에 계신 분들 어때요? 찌라시 한번 돌면은 순간 일, 이십 퍼센트대 급등 수도 없이 나오죠? 그죠? 어디 가서 한 돈 백조도 못 받아보는 그런 고급 찌라시들, 그리고 그거하고 연계된 종목들까지 같이 빠르게 전달드리니까 이 포바이포 본격적인 상승 흐름 나오기를 기다리는 동안에 제가 전달드리는 찌라시 통해서 꾸준히 수익들 내시고 여러분들 보유 종목도 매일같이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니까 여기저기 막 복잡하게 돌아다니지 마시고 일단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하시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제가 운영하는 무료식방 어떻게 들어올 수 있다? 위에 떠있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문자로 사부, 옆에 적혀있죠? 문자로 사부 딱 두 글자 전송. 그죠? 그리고 문자 보내주실 때 되도록 이 종목명 맨 앞에 이 두 글자 포바까지도 뒤에 같이 붙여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더욱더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포바 이렇게 네 글자로. 왜 그러냐면은 제 무료식방에 이 포바이포 주식 들고 계신 주주님들 몇 분이나 계신지를 제가 파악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 대응해드리는 게 한결 수월할 것 같아서 요청드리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까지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문자 보내주실 때 사부 포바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리고 혹시나 아 나 이거 주식도 잘 모르는데 종목들은 막 이것저것 사놔가지고 이게 지금 싹 다 마이너스에서 계좌가 엉망이다, 나 지금 계좌 생각만 하면 너무 스트레스 받는다, 이렇게 계좌상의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은 내가 이번에 주식 한번 잘 사가지고 수익 한번 진짜 크게 내보고 싶은데 이게 도무지 어떤 종목에 큰 돈이 벌릴 종목인지 모르겠다, 내가 이 종목 한번 좀 알아보고 싶다, 이렇게 종목상의 궁금증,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자, 제 영상 제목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영상 제목 아래쪽에 더보기라는 게 보실 겁니다. 더보기 보이시나요? 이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거기 도움 링크라는 게 있어요. 도움 링크. 이 도움 링크 누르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종목이면 종목, 찌라시면 찌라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바와 연락처까지 같이 기재해 주시면은 그거 확인하고 대응 방안까지도 전달 드리니까 이 부분도 꼭 놓치지 마시고 참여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처한 위기에 대한 이 해결책까지도 꼭 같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종목 분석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